네, 소개받은 아나운서 강필선입니다. 안녕하십니까? 지금부터가 여러분들의 시간인데 이런 호응으로는 제가 경품을 다 들고 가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. 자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네, 감사합니다. 자, 지금 앞에 캐스퍼 받아가신 분 보셨죠? 조금 더 열정이 필요합니다. 제가 지금 갖고 있는 선물들이 어마어마합니다. 그래서 받으시는 분들은 앞에 나오셔서 세 가지 중에 골라서 외치시면 됩니다. 기분이 좋으시니까 아싸 신난다. 두 번째는 지어자 좋다. 마지막은 필수 good. 세 가지 중에 꼭 외치셔야 됩니다. 받으시는 분들 꼭 기억해 주세요. 아셨죠? 자, 좋습니다. 지금부터 한번 그럼 추첨을 하도록 할 텐데요. 먼저 어떤 상품들이 있는지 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. 먼저 유니 홀리데이 코타키나발루 숙박권. 이 정도군요. 알겠습니다. 자, 다음 핑 G430 드라이버. 역시 골프 행사다운 좋습니다. 다음 G430 아이언 세트, G430 클럽 풀세트. 와, 좋습니다. 자, 그리고 마지막은 누아스 안마의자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기대되시나요? 자, 그럼 지금부터 이 안에서 경품 추첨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앞서와 마찬가지 규칙이에요. 제가 세 번 호명해서 안 나오시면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꼭 기억해 주시고 세 번 안에 나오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그럼 먼저 유니 홀리데이 코타키나발루 숙박권 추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저 안쪽에서 제가 손이 들어갔고요. 하나 잡았습니다. 자, 여기 경품 추첨권 제 앞에 와 있고요. 036677 36,677 계십니까? 4만 원대 갑니다. 42,886번. 깜짝이야. 저 뒤에 어디 짐승을 잡은 줄 알았어요, 지금. 깜짝 놀랐어요. 네. 자, 나오시면서 아싸 신난다! 자, 앞으로 쭉 나오세요. 축하드려요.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G430 드라이버 원하시는 분들 소리 질러! 자, 과연 이분들 중에 주인공이 있을지. 자, 혹시 5만 번대 손 한번 들어주세요. 5만 번대. 엄청 많은데요? 3만 번대. 아, 제 앞쪽으로 지금 5만 번대가 다 계세요, 지금. 굉장히 찌릿찌릿한 눈빛이 느껴지고요. 뽑을게요. 이번에 과연 몇 번대가 갈지 바로 한번 제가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여기 서보세요. 되게 부담됩니다. 지금 눈빛들이 장난 아니세요, 지금. 자, 저 진짜 안 보고 뽑고 있잖아요. 자, 과연 G430 클럽 풀세트 어느 분이 가져가실지. 자, 원하시는 만큼 다시 한번 소리 질러!
자, 제 손에 지금 다 왔어요. 좀 제가 몇 개 추려서 하나만 뽑을게요. 자, 뽑았습니다. 또 6만 번대입니다. 6만 번대. 62,947번 계세요? 62,947번 계세요? 자, 여기 클럽 풀세트 추첨. 네, 저한테 나오셨으니까 아싸 신난다 한번.
아싸 신난다.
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 우리 여기 계신 우리 어른분들 그리고 우리 아이들까지 다 모든 가족들이 좋아할 노아스 안마의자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안마의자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과연 마지막 경품 어느 분께 갈지 제가 좀 신중하게 섞어보도록 할게요. 클럽 풀세트를 가지고 가신 분한테 <laughs> 지금 다들 환호와 박수를 보내주고 계세요. 축하드립니다. 자, 지금까지 시간 함께 내주셔서 감사합니다. 저는 지금까지 아나운서 강필선이었습니다. 여러분 즐거운 시간 되주셔서 감사합니다.